커버. 이공원 세트 어디로 중앙 후위에서 김연경 득점.
아, 좋아요.
김연경의 첫 득점.
자, 3점을 주고 나니까 바로 또 3점을 따라 붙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주 좋았습니다.
아본단자 감독도 눈이 더 동그래졌습니다.
자, 저렇게 가운데 쪽을 낮게 먹으면 사실 뭐 사이드.
받고 부키리치 중앙 후위 공격 잘 받았어요. 같은 위치 성공!
아, 좋아요.
중앙 후위 부키리치의 강타를 받았고 김연경 중앙 후위 득점. 1세트 8대7. 표승주의 서브 정윤주 쪽 약간 어렵게 받고 김연경 성공.
들어왔어요. 김연경 선수가 지금 타점이 워낙 높기 때문에 블로킹 위쪽으로 지금 지나가는 느낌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저렇게 되면 수비 잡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네, 공격 종합 전체 1위 올라와 있는 김연경. 날카로운 서브 김연경.
아하, 터치아웃입니다.
네, 맞고 나갑니다.
자, 이것마저.
아직 뭐 1세트 중반입니다만 그냥 제 느낌에 오늘 한 넉 점 차나 석점 차는 클 수 있거든요.
그렇죠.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2점 차로 11대 9.
박수현의 서브 부키리치가 어렵게 받고 표승주 스파이크 하이 그리고 김연경 성공!
아, 나 올라왔어요. 됐어요. 아, 좋아요.
결국 김연경이 마무리.
일단 뭐 수비 집중력이라고 봐야 되고 김연경 선수가 빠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공격력을 좀 무디게 할 수 있다는 또 그런 사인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렇죠. 박수현의 2단 그리고 투투의 김연경의 득점이었어요.
자, 첫 번째 서브.
염혜선 올립니다. 다시 부키리치.
자, 다시 됐어요.
박수현 투입의 이유 박수현. 염혜선 선택 어디 2단 패스페인트 신연경 리베로 19대 18.
자, 다 봤어요.
김연경 짧게 팬케이크 수비 실패. 김연경의 득점 20대 18.
자, 염혜선 세터가 지금 패스 페인트를 놓는 순간에 이미 신연경 선수는 이미 알았거든요.
예,
자, 그 부분을 또 김연경 선수가 페인트로 빈틈을 만들어냅니다.
작전 시간 고희진 감독 승주 서브 박수현 쪽 정확히 받고 김연경 스파이크 성공. 블록아웃.
자, 역시 뭐 블로킹 높이를 바꿔봤지만 김연경 선수의 저 강한 공격력 그리고 20점 이후에 본인이 책임져야 될 때 그 집중력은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렵게 넘깁니다. 김연경 긁어넣기 성공.
야, 흔들리면서 득점을 가져가지 못하네요.
자, 지금은 사실은 동점이 될 수 있는 정관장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않고 밀어넣기 김연경의 스파이크 성공.
들어왔어요. 자, 노란 선수. 자, 저게 블로킹 위쪽으로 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비 형태 잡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김연경의 서브 2세트 1대1.
네트 맞고
아, 뺐습니다.
이곳 삼산체육관의 네트는 김연경 편입니다.
자, 정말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데는 이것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17대 14 정관장의 서브. 자, 여기서 이제 양팀 모두 한 점이 중요한데요. 김연경 스파이크 성공.
그렇죠. 자, 이렇게 일단 이미 뭐 경기는 속행이 됐고, 자, 이제 아무 있고 이런 걸로 인해서 경기에 방해 요소가 돼서는 분명히 안 되고요.
네. 그렇죠.
자, 이제는 집중을 해야 됩니다. 양팀 선수들과.
예. 21. 짧게 들어간 서브. 김연경의 스파이크 블록아웃.
자, 터치아웃입니다.
동점 만듭니다.
역시 뭐 김연경 선수가 배구를 잘한다는 이유는 이런 겁니다. 20점 이후에 본인 쪽으로 올라가면 어떻게 해서든지 득점을 만들어내고 지금 공격 성공률도 50%가 유일하게 넘어가고 있는 선수거든요.
예. 박혜진 세터가 투입이 됐고 2고 그리고 올립니다. 약간 길었습니다만 부키리치 밀어넣기.
그렇죠. 아, 수비됐어요.
랠리가 길어집니다. 김연경
아, 수비됐나요?
성공!
튕겨나갑니다.
23대 22 역전 흥국생명.
자, 뭐 한 3점까지 벌어져 있었던 흥국생명이었는데, 자, 결국 역전까지 만들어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말 김연경 선수가 전위에 있을 때만큼은 기회가 된다면 언제든지 역전을 시킬 수 있는 흥국생명입니다.
예. 중앙에 정호영 받아올리는 정윤주. 김연경 스파이크 성공!
아, 좋아요. 자, 일단 뭐 염혜선 세터도 지금 정호영 선수를 리시브를 상당히 잘했고요. 자, 김연경 선수가 첫 득점을 공격으로 만들어냅니다.
네. 그렇습니다. 길었고 자, 애매한데요?
아하.
던졌어요. 김연경 쳐내기 시도 맞고 나갑니다.
아, 뭐 부키리 선수가 앞쪽에 있었지만 뭐 저 김연경 선수가 반대편을 완전히 끌고 오면서 타이밍을 뺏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공격까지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부키리 선수가 오른손을 넣는다고 넣는데도 그 끝을 보네요.
예. 5점 차 김연경 서브 네트 맞고 아!
아, 됐나요? 자, 에이스예요.
서브 득점 김연경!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김연경입니다.
자, 흥국생명의 홈팬들의 열기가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트를 맞고 뚝 떨어집니다. 염혜선 서브. 김연경이 맞고 백토스로 붙었는데요.
아, 붙었어요, 붙었어요.
이곳 백토스 김연경 뒤에서 누릅니다.
아, 좋네요. 자, 뭐 김연경 선수는 정말 뭐 1세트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현재까지 본인이 웬만큼만 공격이 올라온다면 정말 이 빈 공간과 강공과 연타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참 잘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정윤주 쪽으로 보냈습니다. 중앙후위 투투 이번엔 자 다이렉트 김연경.
자, 일단 뭐 플레이를 잘 했는데 노란 선수 잘 받았는데요. 하필이면 김연경 선수에게 가네요.
네, 그렇죠.
놓칠 리가 없죠. 자, 이렇게 잡았는데 거의 뭐 연습 다이렉트 던져주듯이 정확하게 갔습니다.
네, 낮게 들어갑니다. 상대를 어렵게 했고 김연경 직선 성공.
들어왔어요. 자, 가장 높은 브로커 둘, 부키리치와 정호연 선수를 앞에 두고 정상적인 공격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저 깊은 대각을 만들어내네요.
네, 그렇습니다.
야, 정말 배구 잘합니다. 그래서 흔들고 있거든요.
그렇죠. 이번엔 정윤주가 받고 김연경 스파이크 성공.
자, 하지만 왼쪽에는 김연경 선수가 50%에서 떨어질 줄 모르는 공격 성공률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저걸 허용하지 않기 위해서 염혜선이 계속 김연경 쪽으로 서브를 했었어요.
그렇죠.
중요한 서브 김다은. 표승주 흔들렸고 본인이 일단 책임집니다만 2점차 추격기에 붙은 볼 2점차 추격 김연경.
그렇죠. 자, 이제는 김연경 선수가 전위에 있기 때문에 내려가기까지 지금 동점까지는 만들 계획을 분명히 아본단자 감독 가지고 있을 거고요.
그렇다면 고희진 감독은 여기서 끊고 싶을 텐데요.
그렇죠. 이고은 선수는 이제 수비가 된다면 웬만한 볼들이 김연경 선수 쪽으로 갈 겁니다.
자리니까요. 여기서 끊고 싶은 부키리치.
수비 됐어요.
그리고 신연경이 올렸고 김다은 때립니다.
자, 때릴 공간이 없습니다.
염혜선 세터 메가의 후위 공격.
블로킹!
김연경 블로킹 한 점차 추격.
자, 일단 해결에 대한 부분인데 뭐 블로킹에 걸리던 범실을 하던 좀 강하게 가면서 데미지를 받아야 되는데 지금은 워낙 찬스볼을 넘겨듯이 하다 보니까 선수가 지금 전위 4번 자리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분명히 역전 또는 동점까지는 만들고 싶어 할 거예요.
예, 15대 15 흔들렸고 메가 넘깁니다. 역전 기회. 역전 기회 김연경 역전.
그렇죠. 자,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 부분이었는데 결국은 역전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유리한 자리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동 공격 또 만든 김연경.
블로킹! 자, 완전히 꺼져가던 불씨를 오로지 김연경 선수 혼자서 완전히 역전까지 만들어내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러니 열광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김연경 선수에게.
그렇습니다.
자, 블로킹 공격, 팀 분위기 이제 완전히 다 잡았습니다. 선수입니다.
그렇죠. 표승주 서브.
자, 김연경 가야죠. 그렇죠.
김연경 스파이크 성공.
자, 전혀 뭐 의식하지 않고요. 부키리 선수가 염혜선 선수가 바꿨다는 얘기는 이미 올라갈 걸 알고 잡겠다는 얘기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손끝도 맞질 않네요.
자, 지금의 4세트는 막판에 기싸움으로 보이는데요. 염혜선 서브, 다시 김연경 쪽 속공으로.
아, 짧아요.
자, 그러나 받았고 부키리치 블로킹!
자, 블로킹입니다.
김연경 또 김연경이 해보자 해보자 celebration, 김연경의 블로킹입니다.
자, 불을 한번 껐습니다.
그렇습니다. 소방수 김연경.
자.